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12월 중순에 겨울인데 이렇게 겨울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눈이 아닌 게 다행인 거죠. 이렇게 눈이 내린다면 퇴근 시간에 교통대란이 일어날 거고 하우스 지붕에 눈이 쌓이는 것도 엄청 불안하거든요. 눈이 아닌 걸 다행으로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명품 아이들, 쪼꼬의 보배들을 모았습니다. 저희가 10만원에 판매하던 사이즈도 있고요. 5만원에 판매하던 명품들도 있습니다. 터보, 블랙연두, 비치옥 이런 아이들 모두 저희가 밭에서 단품으로 소개해드린 적은 있었죠. 오늘은 이 아이들을 소개를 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에 보시면 5만원씩 판매하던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빅토리아 같은 경우도 저희가 10만원 판매하던 사이즈죠. 5만원짜리는 귤 사이즈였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의 빅토리아도 들어가 있고요. 두 개나도 10만원 판매하던 아이죠. 여기 지금 몇 가지인가요? 1, 2, 3, 4, 5, 18가지 정도 됩니다. 이 중에서 5가지 이상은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그 외에 나머지는 모두 5만원씩 판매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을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선택을 해서 4개를 고르시면 현금 가격 5만원만 쳐도 20만원이거든요. 이 아이들을 선택을 잘 하시면 10만원짜리도 선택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4개를 고르시면 30만원이 넘을 수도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오늘은 특별히 15만원 드릴 겁니다. 4개를 선택하셔서 15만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아이들이 단가가 가격이 변하지 않습니다. 단품으로는 가격이 변동이 없고요. 오늘 하루는 특별하게 4개 선택하시면 15만원 드리겠습니다. 품종을 그러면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왼쪽에 있는 레드클론부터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얘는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이에요. 여름에도 빨갛고 겨울에도 빨갛죠. 성장 중일 때만 약간 초록색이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들고 라인이 검은색으로 나오는 명품이죠. 레드클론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귤보다 약간 더 큽니다. 레드클론 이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연이 있습니다. 가시연. 가시연 연꽃처럼 생긴 아이입니다.
가시연 이 아이는 사과 사이즈네요. 이 아이는 화분에 있는 아이가 두세 개밖에 없을 거예요. 나머지는 너무 작아서 밭에 있는 아이로 예쁜 아이로 뽑아서 드릴 겁니다. 가시연입니다. 이 아이도 저희 쪼꼬에만 있는 품종들이죠. 지금 나와 있는 상품 중에 18가지였나요? 이 중에서 15가지 정도는 저희 쪼꼬에만 있는 품종들이에요. 잘 고르시면 좋은 명품들, 쪼꼬의 보배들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엠파이어입니다. 엠파이어 아이는 이렇게 맑은 톤으로 크는 아이죠. 이 아이는 사시사철 이렇게 맑은 톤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 아이가 굳어지면서 노란색으로 굳어집니다. 그리고 라인이 빨간색으로 나오죠. 엠파이어입니다. 맑은 창의 대표 주자입니다. 엠파이어 이 아이 지금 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의 모조 얼굴을 제가 사진 첨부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 모두 모조 얼굴을 사진으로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독일 마리아입니다. 독일 마리아도 모조 얼굴을 보신 분들은 멋진 아이라는 거 다 아시죠? 이 아이가 지금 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 10만원에 판매되던 아이죠. 독일 마리아입니다. 라인이 검은색으로 나오고요. 환엽으로 크고 멋지게 대품이 되면 멋지게 명품이 되는 아이입니다. 독일 마리아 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비치옥이죠. 비치옥은 유리젤의 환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아이가 큰 모습을 보시면 여기 제가 갖다 놨거든요. 이 아이가 비치옥의 큰 모습입니다. 환엽으로 크고요. 잎장이 엄청 커지고 대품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비치옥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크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늘 사이즈는 사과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치옥. 이 아이도 물이 들면 약간의 주황색을 띠고요. 라인이 빨갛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비치옥입니다. 지금 이 아이가 유리젤이잖아요. 유리젤은 이렇게 손톱이 말랑말랑한 가시 느낌이 나고 젤리 느낌이 나고 라인이 하얗게 나오죠. 그리고 잎장이 좀 좁은 편이거든요. 근데 비치옥은 넓어요. 넓은 환엽입니다. 이 아이도 굳어지면서 말랑말랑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하얗게 가장자리가 색깔이 변하기도 합니다. 비치옥 유리젤 환엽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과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블랙 연등이 있습니다. 블랙 연등, 이 아이도 저희가 10만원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지난번에 블랙 연등 판매할 때 귤 사이즈를 10만원 드리기로 해놓고 제가 사과 사이즈로 보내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귤 사이즈의 블랙 연등입니다. 이 아이가 정상 가격이 10만원짜리랍니다. 블랙 연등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주 사진은 모두 첨부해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터보입니다. 터보. 잎장이 엄청 굵고 크고 힘있게 생긴 아이예요. 터보. 이 아이가 물이 들면서 보랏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터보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큰 사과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사라가 있어요. 사라. 이 아이는 큰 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잎장이 커지고 굵기가 있는 아이죠. 색깔이 물들면 좀 화려하게 좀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사라입니다. 층수도 5층, 6층 정도 되는 대 사이즈의 대품입니다. 사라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옆에 보시면 저희 성포종으로 되어 있는 유리젤이죠. 유리젤 이 아이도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지난번에 밭에서 조금 덜 묵은 아이들 사과 사이즈로 제가 5만원 판매했었거든요. 이 아이는 10만원에 판매되는 아이 유리젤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선택하시면 3개에, 아니 4개에 15만원 드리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마음껏 골라주시면 됩니다. 유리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큰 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이 아이도 저희 쪼꼬에만 있는 품종들, 지금 나온 품종 중에 15가지 정도는 저희 쪼꼬에만 있는 품종들입니다. 이 아이도 일반 머큐리처럼 손톱이 약간 특색이 있고요. 손톱이 진하게 검붉은색으로 나옵니다. 창 자체는 겨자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맑은 창입니다. 이 아이도 사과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층수가 높은 편이에요. 6층 이상 됩니다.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이 아이 물든 모습 보시면 엄청 예쁩니다. 맑은 겨자색으로 물이 듭니다. 화이트 머큐리였습니다.
그리고 물광마리아 대품이죠. 물광마리아 이 아이는 지금 큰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층수가 7층 이상 됩니다. 물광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 라인이 진하게 나옵니다. 물광마리아입니다. 지금 이 화분에서 크질 못해서 지금 층수만 높아지고 있답니다. 분갈이 해주시면 대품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마운틴입니다. 블랙 마운틴 약간 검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에요. 전체적으로 물이 들 겁니다. 대형적으로 크는 아이고 잎장이 엄청 넓어지고 커집니다. 블랙 마운틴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큰 사과 사이즈예요. 층수는 4층 이상 됩니다. 블랙 마운틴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투모로우가 있습니다. 맑은 노란색으로 물이 들고 핑크색 솜털을 갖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환엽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사이즈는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큰 배 사이즈입니다. 투모로우. 이 아이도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빨간 하우스가 있습니다. 하우스 이 아이도 성장을 좀 빨리 하시면 약간 젤리 타입으로 자라기도 하거든요. 이 아이는 지금 묵은 중이에요. 하우스 메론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감은 이 중에서 그래도 제일 화려한 편이네요. 하우스입니다. 메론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두견화가 있죠. 두견화 진달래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 이 아이도 지금 배 사이즈거든요. 약간 큰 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가 10만원에 판매되는 아이죠. 제가 10만원에 판매된다고 했던 아이들 빼고는 모두 5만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는 두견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빅토리아입니다. 빅토리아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귤 사이즈로 5만원 판매하죠. 이 아이는 큰 배 사이즈예요. 이 아이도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빅토리아입니다. 층수도 높은 편이죠. 5층 이상 됩니다. 이 아이를 환엽으로 키워놓으시면 되게 멋지거든요. 근데 제가 심을 때 너무 올 마사에다 심어놨기 때문에 지금 환엽이 되지 못하고 있네요. 마사에다 심었어도 물을 잘 주시면은 환엽이 되기도 합니다. 굳어지면서 살구색으로 맑은 빨강으로 바뀌는 아이입니다. 빅토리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맑은 간치예요. 맑은 간치는 지금 이 중에서는 사이즈가 제일 큽니다. 메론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의 8층? 8층은 될 것 같아요. 층수가 높은 아이입니다. 맑은 갈치입니다. 맑은 주황색으로 굳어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라르고입니다. 라르고 잎장이 환엽이고요. 뚱뚱해지고요. 라인이 빨간색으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라르고 이 아이도 작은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총 18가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 아이들 중에 저희가 10만원 판매하던 아이들과 5만원 판매하던 아이들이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4가지를 고르시면 됩니다. 4가지를 고르시면 제가 15만원에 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들이 단품 가격이 변하진 않습니다. 5만원 판매하던 아이들은 계속 5만원 판매할 거고요. 10만원 판매하던 아이들도 계속 10만원 판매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묶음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특별히 4개 15만원 드리는 상품입니다. 쪼꼬의 보배들 여러분 댁의 보배로 한번 키워보세요. 다시 한번 소개를 드려보면요. 맨 앞에는 레드클론이 있습니다. 귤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가시연은 연꽃을 닮은 아이죠. 잎장이 약간 긴 편이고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이에요. 가시연입니다. 그리고 엠파이어는 딱 이런 느낌의 밝은 색의 연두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굳어주면서 노란색으로 굳어질 거고요. 라인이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엠파이어입니다. 그리고 독일 마리아도 제가 자주 소개드렸던 거라서 명품인 거 다 아실 겁니다. 라인이 검은색으로 나오고요. 환엽으로 크는 아이죠. 그리고 비치옥입니다. 비치옥은 유리젤 환엽입니다. 대품으로 키워놓으시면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블랙 연등입니다. 명품 중에 명품이죠. 그리고 터보입니다. 터보. 이 아이 크게 키워놓으시면 웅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터보. 이 아이는 큰 사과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사라예요. 사라는 이렇게 잎장이 엄청 커지고 약간의 금기를 갖고 있고요. 화려하게 물이 드는 품종이죠. 사라입니다. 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젤은 상표 등록 번호 같이 갈 거고요. 잎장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이 나고 가운데 하얗게 올라오는 모습이 독특하게 멋진 아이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유리젤입니다. 이 아이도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머큐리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맑은 겨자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요. 가지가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물광마리아. 물광마리아 속잎을 보시면 광이 나는 아이거든요. 오늘은 해가 없어서 날씨가 좋질 않아서 그 광이 보이질 않는데요. 이 아이도 혼엽으로 크고 멋지게 대품이 되는 아이입니다. 완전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이에요. 그리고 블랙 마운틴, 이 아이도 검붉은색으로 물드는 품종인데요. 이 아이는 저희가 모주를 얼굴 큰 거 모주 하나로 지금 번식을 한 아이거든요. 번식해서 지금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블랙 마운틴, 이 아이도 독특한 색감을 자랑하는 아이죠. 큰 사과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투모로우예요. 투모로우 맑은 노란색으로 굳어지는 아이고요. 굳어지면서 젤리 타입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투모로우입니다. 그리고 카오스, 이 아이가 색감은 제일 예쁘네요. 지금 현재 색감은 제일 예쁘죠. 카오스랑 이 빅토리아가 색감이 좀 비슷할 겁니다. 맑아지면서 굳어지면서 이 아이도 맑은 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카오스는 입장이 좀 큰 편이죠. 그리고 두견화가 있습니다. 두견화는 핑크색으로 진달래색으로 물드는 품종. 이 아이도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 아이도 10만원에 판매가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빅토리아도 10만원 판매하는 사이즈. 그리고 맑은 간초가 있습니다. 맑은 간초는 메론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라르고입니다. 이 아이도 물드는 모습이 되게 특이하고 예쁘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18가지 명품들, 쪼꼬의 보배들을 소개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실 품종을 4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이 5만원 내지 10만원 아이들이 섞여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댁에 보배로 키워보세요. 비 내리는 월요일 오후였습니다. 저는 저쪽에서 이제 포장을 해야 됩니다. 저렇게 포장하다가 놔두고 지금 영상을 찍었습니다. 포장 마무리하고 편집해서 오후에 올릴 겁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정하셨나요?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쪼꼬다육이었습니다.